사진 찍어야 되잖아.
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?
아니, 이거 배바지를 누가 <laughs> 자, 사진 찍을까요, 여러분?
닮았어, 우리랑. 자, 여러분 마지막 싱어롱 즐거우셨나요? 자, 그러면은 거하게 사진 한번 찍어 <laughs> 가보도록 할게요.
네.
이게 무슨 공연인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, 자, 정면 먼저 볼까요? 정면.
우리 아래로 하자, 어때? 가족 사진처럼 이렇게.
어떤 가족 사진? 약간 장화홍련 느낌인가요?
<laughs> 야, 이렇게. <laughs> 약간 거기.
장화홍련이요?
약간 오케이.
뭐야?
장화홍련.
둘, 셋. 둘, 셋. 둘, 셋. 자, 이제 이쪽.
자, 이제 오른쪽 한번 볼게요. 자, 귀엽게. 토끼귀.
어?
아궁빵. 아궁빵 몰라요? 자, 왼쪽. 왼쪽 멋있게. 귀엽게. 섹시하게. 섹시하게. 자, 정면. 우리 그런 거 하나 해볼게요.
뭐 해볼까?
하나씩 LOV 만들어서 하는 거야.
좋아.
근데 저쪽에 보여야 L, O, V, L 쉬운
그러면 내가 E. 에, 내가 L 할게, 그럼.
L 이쪽 아니야?
아, 이쪽에.
이쪽이 L이야?
그러면 이렇게 해서 L. 이렇게.
아, 몸으로 O를, 아, O를 제가 O를 O 너무 어려운데?
아니요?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자, 언니 V. 오빠 E.
<laughs> 뭐야?
자, 10초 셀게요. 1.
잠깐만, 나 이 못했는데?
제 E 못했어요.
왜 못하지?
이를 해봐. 앉아서 하면 될 것 같아.
앉아서 하면 되네.
내가 만들어줄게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오빠.
기다려봐.
봐봐.
하고 이거를 그치.
반대. 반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몸을 들어야지.
이렇게 돌아 이렇게. 잘 어울린다, 옷이랑.
자. 하나, 둘, 동준호 괜찮아? 셋, 넷, 다섯, 여섯.
고개를.
배우님 조금만 더 하실게요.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좋습니다.
아, 이제 가는 건가?
자, 네.
인사 한번 하자. 여러분, 오늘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.
어지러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
행복했습니다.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안녕.
안녕.
가자.
저희 이따가 해공도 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맞아요. 저희 4명 다 나오거든요.
전 안 나가요.
<laughs> 안녕.
안녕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